Fork Road. 나 진짜 공포게임 안 하거든? 근데 해달래. 이 아바타를 쓰고 해달라는 거야. 버추얼 끼고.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나는 진짜 공포게임 안 해요. 나 공포게임 무섭단 말이야. 자, 가보자. 아... 레벨을 통과하면 게임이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자, 가보자. 아... 오씨, 깜짝 놀래라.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아니요. 죄송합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아, 안 한다니까? 어? 어? 게임을, 아, 이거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아, 선택의 여지가 없네. 어, 아, 왜 문을 열 때마다. 아, 선생님, 잠깐만. 뭐가 지금 화면에 나타났어. 뭐가 나왔어. 좋아요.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간단해 보이지가 않아요, 선생님. 또 불 켜지겠지? 그렇지. 아, <laughs> 아이 참. 아, 누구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 이씨. 자, 팔십칠에 오십육이죠. 이게 곱하기부터 해야 돼. 오십육, 오십칠 에서 칠 빼, 사십팔? 역시 나야. 이과 출신입니다. 이래봐도 고등학교 때 수학을 배운 몸이야. 으! 어? 어? 퍼즐 조각이다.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다른 것을 시도해보세요. 야, 퍼즐 조각이 찾는데? 뭐, 문제를 풀면은 퍼즐 조각이 생기나 보다. 아, 그렇지. 불이 켜져야지. 이제 전화가 오겠죠? 딱 전화가 있는 거 봐서. 어? 오! 씨발, 깜짝 놀라라. <laughs> 아니, 무너졌어요. 뭐야, 왜 그래? 이거 뭐야? 왜? 어, 일로 가지 말라는 거겠지. 이쪽으로 가라는 거겠지. 어, 뭐, 뭐라 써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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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laughs> 아까 전에 왼쪽으로 갔으니까 이전에는 오른쪽이겠지. 깨졌잖아. 뭔가 이쪽으로 가라는 뜻 아닐까? 그렇죠. 아, 이쪽이겠지. 뻔하지. 어? 틀렸는데? 벌 같은 걸 봤나? 아니겠지? 자, 세 번. 어! 아, 이게 떨어진 거구나. 원래 이게 여기 있었어? 일곱 번이죠? 아, 이건 내가 셌어. 일곱 번이야, 확실해. 그거 봐, 딱 퍼즐 조각 세 개. 아, 지금까지 잘하고 계십니다. 확실합니다. 불이 탕 켜지고. 야, 그림 잘 봐야 돼. 흰색 바지. 야, 위에 까만색 자켓에 손가락 일. 어, 오른손은 일을 가리키고 있어. 어, 그리고 강아지 털이 많고 미인상은 아니야. <laughs> 나팔을 불고 있고, 남자 둘에 여자 둘이었어. 남자 셋이야. 야, 빨간색 이거 뭐야? 손가락이 네 개. 어. 뭐야, 씨발 깜짝 놀래. 아, 개새끼가 진짜. 첫 번째 그림에서는 무엇을 들고 있나요? 시미터가 뭐야? 시미터가 뭐지? 찌르는 검이겠지. 어, 찌르는 검일 거야. 검을 들고 있지 않았을까? 아, 그냥 깜짝 놀래키잖아. 아, 나 이런 거 못한다고.
<laughs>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첫 번째에 뭘 들고 있었냐 이걸 물어본 거잖아 결국에. 십 미터가 뭔데? 아? 이게 찌르는 검이 아니야? 어, 깜짝 놀라라. 첫 번째 그림에서 무엇을 들고 있었냐? 십 미터라며. 어, 아, 쉽다 쉽다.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딱 보면 이제 퍼즐 조각 네 개. 아, 더 많은 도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뭐야. 뭐 깨졌어. 뭐 어디, 어디, 어떤 게 깨진 거야? 뭔가 짱그랑하고 깨졌는데? 아, 씨발, 이거 뭐야, 이건 또. 여기로, 일로 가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조각이야. 이런 거 물어볼 것 같아. 어? 어? 안 열리는데? 어? 아, 나 싫어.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뭐, 뭔가 있다. 저게 뭐야? 녹색 화살표가 있는데? 일로 가라는 것. 어? 화살표가 아닌가? 우와, 씨발! 아. <laughs> 아, 개새끼들아. 깜짝 놀랐잖아. 뭐야, 이게. 왜, 어디 벽에 뭐 또 글씨 썼지? 좀비는 어떤 종류의, 아, 줄무늬였어. 어, 내 기억에 줄무늬였어. 아, 어! 아, 좋아. 좀비 자세히 보면 돼. 눈 크게 뜨고. 너이 개새끼. 어디가, 어? 좀비도 안 보이는데? 어, 체크무늬, 체크무늬, 체크무늬. <laughs> 아, 이거 깜짝 놀라는 거 싫어요. 아, 손에 땀나. 아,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 아, 시력이 매우, 시력이 매우 좋습니다. 이지랄하네. 아. 오, 쉣. 펌킨. 이게 몇 개인지 세우라는 거 아니겠지? 이거 하나하나 일일이 셀 그게 없어. 찍어. 아, 이거 너무 악질이다. 백 개 있겠지. 난 짝수를 좋아하니까 짝수로 갑니다. 이런 거 일일이 셀 수가 없어. 딱 하면 이제 여섯 개 딱 맞춰져 있고. 어? 진짜 호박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야? 가짜 호박도 있어? 가짜 호박이 있다는 거잖아. 아, 나 어깨 다시 가봐. 어? 화살표가 있어. 오, 씨발 깜짝 놀래라. 아, 뭐 이 정도야. 뭐 놀라지 않습니다. 어. 이 정도 놀라지 않아요. 해피 호박데이. 파이프 담배인데? 담배를 피우시나요? 네, 저는 흡연자입니다, 여러분. 근데 담배를 이렇게 불이 나게 피우면은 너무 어! 아, 개 아! 아, 개소리야, 씨. <laughs> 그냥 한 대 맞았어. 얼탱이가 없네? 그러면은 담배를 아예 안 들고 가야 해. 어, 아니네? 틀렸네? 일단 담, 어? 누구세요? 여기 아, 아까 아리따운 여성분이 계셨는데? 아니요, 안 피울게요. 근데 나 지금 담배 피우고 있는데? 오! 아니! 그쵸. 금연이 중요하죠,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는 담배를 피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담배 피우시나요? 아니요. 이 아저씨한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아씨, 담배에 폭탄 달아왔어. 오! 이제 그 펌킨맨이 와가지고 나한테 죽방을 때리진 않을 거야. 일곱 개의 조각 좋아요. 신선한 공기 유지. 아, 지진, 지진. 오! 오! 너무 느림이지랄하네?
오! 아, 이 정도는 쉽게 피할 수 있지. 쉬워, 쉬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서 이제 공이 딱 나오면 바로 뒤로 이렇게 딱 백 스텝 딱 밟아주고, 여기서 최대한 일로 가. 벽에 붙어. 아, 이거 아니야? 대가리 숙이고 하는 거 아니야? 자, 이쯤에서 공이 오면 야, 뒤로 딱 피해주고, 그리고 이쪽 가다가 레이저 딱 나오면 뒤로 딱 제껴주고. 너무 쉽죠. 레이저는 몇 대인가요? 띠디디디디디. 예, 여섯 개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빠르게 실행하면 발전합니다. 어? 하, 의미심장한 상자가 있네. 좋아. 이제, 이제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알 것 같아. 갑툭튀가 나오는 거고 별거 없어. 외우면 돼. 카메라를, 카메라로 뭘 하는 거지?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이, 이 언니야, 어? 물음표 뭐야 이거? 어? 이건 뭐야? 어? 어? 오! 마지막 플래시 색상은, 아, 어? 야, 파랑이랑 시안이랑 진짜 얼마 차이 안 나는 색깔이야. <laughs> 근데 시안 색깔에 가까웠어. 시안이 조금 더 밝아. 어? 정답이 아니라 공격을 피하세요? 뭔 소리야? 정답이 아니라 공격을 피하세요? 그러니까 카메라로 이 언니를 찍어볼까? 어? 이건 뭐야? 이것도 그럼, 어? 아, 뭐야 이 새끼. 공격 자세 취했는데? 일단 이거부터 찍고. 시안이네. 시안 맞네. 시안이네. 어? 어? 뭔 소리야? 정답이 아니라 공격 피했잖아. 뭔 소리야? 왜 안 되는 거지? 자, 다시 한번 이걸로 여기를 찍고 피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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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드러났다. 아, 멋진 사진. 아, 이게 무슨 명화인가 보다. 빨간색 눈을 갖고 있는데? 점점 말이 짧아진다. 다음 이지랄하네. 아, 이제 놀라지 않습니다. 자, 파인애플을 피자에 추가해야 하나요? <laughs> 네, 저 파인애플 피자 진짜 좋아해요. 나 파인애플 볶음밥도 좋아하거든. <laughs> 어! 어, 어, 너무해. 야, 파인애플 피자 너무 박해하는 거 아니야? 맛있어. 아, 안 넣을게, 안 넣을게. 아, 너무하네. 진짜 깜짝 놀랐네. 파인애플 피자. 아! 이 질문에 평화가 있을 수 없습니다. 개라석들. 어! 꺼졌어. 어둠이 두렵나요? 예. 저, 저, 어두운 곳이, 오, 오. 뭐야? 오? 아, 남자가 말이야. 빠꾸가 어딨어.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아니요? 입 닫혀 있었어요. 앞으로 도전에 대비하세요. 긴, 아, 문이 이제 천천히 열릴까? 아, 점점 어둡잖아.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와! 어! <laughs> 아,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씨, 깜짝 놀. <laughs> 그렇게 어렵지 않죠? 아이, 뭐 이 정도는 별거 아니죠. 맞짱 까. 아, 맞짱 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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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개. 어? 얼굴에 묻은 거 빼면 열한 개야. 아, 이 정도 별거 아니지. 시체 같은 소리가 나는데? 어? 누가 그를 죽였나요? 자, 어떻게 죽였는지를 모르겠네요. 오른쪽에서 죽였... 어? 잠깐만요, 선생님들. 저 손에 혹시 뭘 들고 계시나요? 뭐 이쪽은 뿔 달린 걸... 어? 어? 뿔? 뿔이 좀 멋있었는데? 난 좀 전 장식품을 좋아해. 어? 뭔 소리야? 범행 현장을 조사하라고? 뿔 달린 애가 죽인 게 아니면 뿔 안 달린 애가 죽였겠지. 이쪽으로 뛰어갔네. 오! 오! 뭐야? 아, 쉽죠? 아, 어? 좋아요. 지원 도착이 뭐야? 뭔 소리야? 어? 어, 뭔가 빨간색 뭔가가 있다. 빨간색 화살표가 있어. 어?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하라고? 오! 깜짝 놀래라. 빨간색 눈을 가졌어. 어, 빨간색 눈이야? 어, 저거 문제로 나올 것 같아. 아이, 개새끼. <laughs> 사람 놀래키고 있어. 죽은 거 아니어서 죽일 거면 확실하게 죽이던가. 당신은 셜록 홈즈만큼이나 대단합니다. 개 비꼬는 거 봐. 와, 왜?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티비다. 어? 어? 어?
몰라요. 그냥 씨 들어가. 뭐 무슨 문제 냈는데 네가 무슨 문제를 냈는지 내가 알게 뭐야. 아씨 몰라 몰라. <laughs> 이게 뭐야? 사람 얼굴 같은데? 저게 뭐야? 아 뭐야, 이 책들이 막 쏟아져 있죠? 오! 깜짝 놀래라. 자 보자. 어느 패를 이런, 뭔 소리야? 오른손 하자. 저기 짜끼 아저씨가 오른손을 잃었거든. 어? 손이 두 개밖에 없다는 거 아시죠? <laughs> 왼손인가 보다. 이쪽으로 가라는데? 잠깐만. 아직 문제가 나오지 않았어. 어? 오! 아, 전혀 놀라지 않아. 나는 이제 익숙해졌다. 이거 뭐야? 스마일. 스마일 두 개. 어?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어? 오! 여덟 개, 아홉 개 있네요. 아홉 개. 아홉 개면 저쪽으로 가야 되네. 아, 저 이런 걸로 놀라지 않습니다. 아, 오, 개새끼. 야, 나와. 나랑 얘기 좀 하자. 아, 뭐 열 개겠죠. 아홉 개가 아니겠죠. 어? 어? 너 또 나오기만 해봐. 아우! 아우! 어? 오십 대 오십 확률을 맞춰야 된다고? 아, 열 개가, 열 개가. 야, 오십 대 오십이면 반반이야. 맞거나 안 맞거나. 그렇지. 정답이지? 당신은 어둠을 물리칠 것입니다. 너무 어두운데? 어? 방이 좁다. 어? 어? 그냥 가야 되는 건가? 이 열쇠를, 어? <laughs> 어, 그래, 나와. 그렇지, 나와, 나와. 어쩌라고, 어쩌라고. 확, 확마, 씨. 어? 보물상자 비었나요? 네. 너무 연달아 나오니까 놀랄 틈도 없다. 너무 심했죠? 뻔했죠? 오, 문이 이번에는 이렇게 열리네. 아, 열쇠 하나 주세요. 야. 예, 비어있습니다. 아, 씨, 깜짝 놀랐네, 씨. 어? 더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었잖아요. 야. 어? 어? 뭐 있다. 뭐야, 이게? 화살표? 왼쪽으로 가보자. 뭐가 들어있긴 했었으니까. 화살표랑 상관없는 건가? 에? 이거 맞네? 어, 이것도 상자가 그냥, 어? 야, 이거 자물쇠도 없는데 왜 안 열려?
아, 이제 뭐가 나와도 놀라지 않아요. 익숙해졌어. 야, 이거 자물쇠가 필요 없는 열... 자물쇠가 필요 없는 상자인데? 어? 오! 흐흐흐흐흐. 다섯 번 아닐까? <laughs> 너무 막 찍는 건가? 아직 갈 길이 먼가요? 여섯 번이구나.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어? 여섯 번 웃었네. 흐흐흐흐흐 하고 여섯 번 웃었네. 수고 많으셨으니 이제 휴식을 취할 시간입니다. 하... 춤을 추는데? 얼마나 많은 질문이 있었나요? 얘, 얘 춤추는 거 되게 열받는다. 근데 얘가 나와 있잖아. 그럼 스무 번일 거야. 길을 비켜줬잖아. 이쪽으로 가라는 거지. 어? 어? 댄스 댄스 댄스. 어, 춤추는 애가 사라졌어. 스물한 번인가? 이거 그냥 찍어야 되는 거잖아. 뭐 머리를 쓰는 것도 아니고. 인내의 결실 이지랄하네. 와, 화가 난다, 화가 나. 사람 놀려먹는 것도 정도가 있지, 어? 이 라운드는 매우 간단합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통과할 수 있습니다. 아, 뭐 간단하죠? 하지만 남자는 왼쪽. 나는 너희를 이제 더 이상 믿지 않아. 어딜 나를 놀려먹으려고, 어? 아, 알았다, 알았다. 오른쪽 갈게, 오른쪽 갈게. 아이고, 너무한다, 너무해. 자, 끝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 자, 들어갑니다. 가장 친한 친구는 누구인가요? 개랑 고, 아, 나 고양이 좋아해. 제가 본가에 고양이를 키웁니다. 고양이로 할게요. 거의 다 끝났어요. 벌써 네가 그리워지기 시작했어. 설마 친구 안 데리고 개가 뛰어와서 날 물거나... 아니요? 안 잊었는데요? 장난합니까 지금? 오! 최종 결정을 내리세요. 마지막입니다. 어, 야 잠깐만. 얘, 얘 양쪽 다 얘인데? 근데 내가 이 형한테, 이 갑옷 형한테 좀 더 신세를 많이 졌으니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기록 일반 엔딩. 고양이가 찍혀있네. 고양이 선택했다고. Thank you.
아이돌 우동짱?
이렇게 Fork Road라는 게임을 해봤고요. 제가 원래 브이알챗에서도 공포월드를 안 가고 공포 관련된 테마파크도 안 가요. 내가 진짜 공포를 싫어한단 말이야. 깜짝깜짝 놀라는 거 싫어하고. 그런데 즐거우셨나요? 저는 하나도 안 즐거웠어. 다음에 또 다른 게임 혹시 있으면 또 해볼게요. 여러분 안녕. 싸라바다.